가성비 좋은 옥상 방수, 멋진 디자인, 베테랑지붕의 칼라강판 스틸 방수.
안녕하세요. 칼라강판 지붕공사 옥상 방수공사 전문업체 베테랑지붕입니다. 이번 공사는 전북 완주군에 위치한 주택 옥상에 칼라강판 스틸 방수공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기존 옥상은 평평한 바닥 구조로 인해 비가 내릴 경우 빗물이 고여 있어 바닥면이 부식되어 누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누수가 생겼다면 방수공사가 꼭 필요하실 텐데요. 매년마다 방수공사할 번거로움 없이 공사 한 번이면 우리 집 옥상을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베테랑 지붕의 칼라강판 스틸 방수공사를 추천해드립니다. 칼라강판 스틸 방수공사의 기초 작업인 목재하지 작업입니다. 목재하지 작업이란 목재로 약간의 경사를 주고 배수관을 설치함으로써 많은 비가 내리더라도 빗물이 경사로를 타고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설계하여 작업합니다. 목재하지 작업으로 인해 경사가 생김으로써 비가 내려도 잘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 문제가 되었던 물고임 현상은 자연스레 사라지게 됩니다. 또한 목재하지 작업으로 인해 공기층이 형성되어 단열 효과가 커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베테랑 지붕은 옹이가 없고 내구성이 강한 낙엽성 목재를 사용합니다. 베테랑 지붕은 좋은 자재 사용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칼라강판 옥상 방수공사를 추구합니다. 칼라강판 스틸 방수공사는 방수 목적의 옥상 방수공사이지만 인테리어 면에서도 우수하여 고객 만족도가 높은 옥상 방수공사입니다. 목재하지 작업 후 칼라강판을 겹겹이 씌워 고정함으로써 빗물이 들어갈 틈이 없어 방수에 탁월한 옥상 방수공사입니다. 베테랑 지붕은 누수 하자가 적은 정품 포스코 칼라강판을 사용합니다. 정품 포스코 칼라강판은 아연합금으로 코팅되어 색이 쉽게 바라지 않고 녹이 쉽게 슬지 않아 공사 그대로 옥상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포스코 칼라강판의 수명을 최대 오십 년까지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테랑 지붕의 칼라강판 스틸 방수공사 한 번이면 우리 집 옥상을 최대 오십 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좋은 자재 사용과 더불어 뛰어난 공사력이 뒷받침되어야 제대로 된 옥상 방수공사가 될 수 있습니다. 베테랑 지붕은 이십이 년 공사 경력을 가진 칼라강판 옥상 방수공사 전문업체로서 다양한 공사 노하우로 꼼꼼하게 공사해드릴 수 있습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해 공사해드리겠습니다. 옥상 방수는 베테랑 지붕.